김태연, 눈물의 역전 드라마, 폭발적인 인기 뒤에 숨겨진 충격 행보, 팬들 오열. 서울 대한민국 가요계를 뜨겁게 달구며 수많은 화제를 만들어낸 가수 김태연이 다시 한번 대중의 시선을 강렬하게 사로잡았다. 이번에도 단순한 이슈가 아니다. 지난 7월 4주차 진행된 스타랭킹 스타트롯 여성 랭킹에서 그녀는 총 27.694표라는 경이로운 득표수로 당당히 2위에 이름을 올렸다. 그러나 놀라운 것은 단순한 순위 상승이 아니었다. 그 뒤에 숨겨진 팬들의 가슴을 울리는 또 하나의 이야기가 세상 밖으로 흘러나오면서 김태연을 향한 관심은 그 어느 때보다 뜨겁게 타올랐다. 결과 발표 직후 팬들은 환호와 눈물을 동시에 터뜨렸다. 마치 오랜 기다림 끝에 소중한 보물을 찾아낸 듯한 기쁨이 물결처럼 번졌고 그 순간 그녀의 이름은 실시간 검색어를 단숨에 장악했다. 우리 태연이가 드디어 진정한 빛을 발하는구나 라는 환희의 목소리가 온 오프라인을 가득 메웠다. 하지만 감격의 눈물이 채 마르기도 전에 무대 위에서 전해진 김태연의 한마디는 팬들의 심장을 얼어붙게 만들었다. 그리고 그 순간 기쁨은 또 다른 눈물로 바뀌었다. 김태연은 이번 투표에서 마치 기적처럼 치솟는 득표 상승세를 기록했다. 불과 몇 달 전만 해도 상위권의 문턱조차 넘기 어려웠던 그녀가 이제는 당당히 수많은 스타들 사이에서 이름을 빛내고 있는 것이다. 이 변화의 시작은 아주 조용히 그러나 강력하게 다가왔다. 작은 공연장에서의 한 무대가 누군가의 마음을 울렸고 그 감동은 SNS를 타고 번져나갔다. 팬들은 서로 영상을 공유하며 이 무대 꼭 봐야 한다는 메시지를 퍼뜨렸고 어느새 온라인 공간은 김태연 열풍으로 물들기 시작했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시간이 아니었다. 노랫말 한 줄, 음 하나하나에 혼을 불어넣는 가창력은 듣는 이의 숨을 멎게 만들었고 특유의 깊은 울림을 지닌 트롯 창법은 마치 오래된 추억을 끄집어내듯 사람들의 마음을 흔들었다. 무대 위에서 관객과 눈을 맞추며 전하는 진심, 그리고 감정을 실어 한 소절 한 소절을 그려내는 모습은 보는 이로 하여금 이건 단순한 공연이 아니다라는 확신을 주었다. 하지만 그 감동의 절정에 다다른 바로 그 순간 예상치 못한 반전이 찾아왔다. 순위 발표 직후 열린 팬미팅에서 김태연은 마이크를 살며시 쥔 채 잠시 숨을 고르더니 무겁고도 담담한 목소리로 뜻밖의 말을 꺼냈다. 그 한마디는 마치 고요한 호수에 던져진 돌처럼 순간적으로 팬들의 마음을 뒤흔들었고 현장은 순식간에 숨죽인 정적에 휩싸였다.
그 한마디가 떨어지는 순간 공연장을 가득 채우던 환호성은 순식간에 사라졌다. 마치 시간이 멈춘 듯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는 적막이 흐르고 모두가 무대 위 작은 체구의 여인을 바라봤다. 눈빛은 혼란과 불안을 담고 있었고 손끝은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다. 그 순간 팬들의 가슴 속엔 믿기 힘든 먹구름이 드리웠다. 일부는 손으로 입을 가리며 눈물을 흘렸고 누군가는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며 안 돼 라는 속삭임을 내뱉었다. 김태연은 잠시 침묵하다가 마치 오래 숨겨온 이야기를 풀어놓듯 조심스럽게 말을 이었다. 그동안 여러분의 사랑이 저를 이 자리까지 데려다 주었어요. 무대 위에서 노래하는 순간이 너무 행복했지만 이제는 제 자신을 돌아보고 앞으로의 길을 깊이 고민해야 할 때인 것 같아요. 그녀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그 속에 스며든 떨림은 숨길 수 없었다. 팬들의 눈은 더욱 붉어졌고 객석 곳곳에서는 흐느끼는 소리가 퍼져나갔다. 온라인에서도 반응은 폭발적이었다. 태연아 제발 가지마. 아직 우리 함께할 날이 많잖아. 너 없는 무대는 상상조차 못해. 라는 댓글이 끝없이 올라왔고 실시간 검색어에는 김태연 은퇴, 태연 가지 마가 줄지어 등장했다. 그 열기는 단순한 호소에서 그치지 않았다. 일부 팬들은 자발적으로 김태연 지키기 프로젝트라는 이름의 온라인 캠페인을 만들어 그녀가 무대를 떠나지 않도록 힘을 모으기 시작했다. 게시판에는 응원의 편지와 영상, 콘서트 현장에서 찍은 추억들이 쏟아졌고 세계 각지의 팬들이 하나로 뭉쳐 우린 끝까지 함께할 거야 라는 메시지를 전했다. 그러나 이 결정 뒤에는 결코 가벼운 이유가 존재하지 않았다. 관계자들의 전언에 따르면 김태연은 최근 몇 년간 숨 돌릴 틈 없이 이어지는 무대와 촬영, 인터뷰 속에서 지쳐 있었으며 무엇보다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이 절대적으로 부족했다. 사랑하는 가족의 소중한 순간들을 함께하지 못한다는 사실은 그녀에게 깊은 아쉬움과 죄책감을 동시에 안겼다. 여기에 매 공연마다 최고의 무대를 만들어야 한다는 압박감, 그리고 그것을 지켜내야 한다는 부담은 그녀의 마음을 서서히 짓눌렀다. 화려한 조명 아래 웃고 있었지만 무대 뒤에서는 긴 한숨과 고독이 그녀를 기다리고 있었다. 결국 이 모든 감정이 한데 모여 그녀를 결심의 기로로 이끈 것이다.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그 안에는 단단한 결심이 묻어 있었다. 김태연의 이 진심 어린 고백은 단순한 변명이 아니었다. 무대 위에서 수없이 환호를 받았던 그녀가 스스로를 위해 잠시 멈추고 싶다는 용기 있는 선언이었다. 이 말에 많은 팬들은 깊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동안 그녀가 얼마나 치열하게 달려왔는지, 그리고 그 화려함 뒤에 어떤 외로움과 고단함이 숨어 있었는지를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러나 이해와 지지가 곧 이별의 준비가 될 수는 없었다. 팬들은 마음 한켠이 무겁게 가라앉았다. 매주 새로운 무대에서 그녀의 목소리를 듣고 무대 조명 속에서 반짝이는 미소를 보는 것이 당연했던 날들이 이제는 언제 끝날지 모른다는 불안감이 엄습했다. 그 가능성만으로도 팬들의 가슴은 시리게 아팠다. 이번 스타랭킹 스타트롯 2위라는 눈부신 기록은 기쁨과 동시에 묘한 쓸쓸함을 남겼다. 어쩌면 이것이 김태연이 남기는 마지막 랭킹 기록이 될지도 모른다는 소문이 업계 안팎을 휘돌았다. 방송 관계자들은 입을 모아 조만간 중요한 발표가 있을 것이라고 귀띔했다. 그 발표가 과연 팬들이 두려워하는 그 소식일지 아니면 새로운 도약을 알리는 희소식일지는 누구도 장담할 수 없었다. 업계 한 관계자는 무거운 표정으로 말했다. 김태연은 단순한 가수가 아닙니다. 그녀는 무대를 통해 팬들과 함께 하나의 이야기를 써내려가는 아티스트입니다. 그런 그녀가 만약 이 무대를 떠난다면 그 빈자리는 결코 쉽게 채워질 수 없을 것입니다. 그 말은 단순한 찬사가 아니라 현실적인 경고처럼 들렸다. 가요계에서 김태연이 가진 존재감과 영향력은 그만큼 특별했다. 그리고 지금 그 특별함이 우리 곁을 떠날지도 모른다는 사실은 팬들뿐만 아니라 가요계 전체를 불안하게 만들고 있었다. 김태연은 아직 공식적으로 은퇴나 활동 중단을 선언한 적은 없다. 그러나 그녀의 한마디 이후 눈에 띄게 줄어든 SNS 게시물과 잇따른 스케줄 취소 소식은 팬들의 불안을 더욱 짙게 만들고 있다. 그 전까지는 매일같이 소소한 일상과 음악 이야기를 나누던 그녀의 계정이 이제는 고요 속에 잠긴 듯 조용해졌다. 작은 변화 하나하나가 팬들에게는 묵직한 의미로 다가왔다. 그럼에도 팬들은 그녀의 결정을 존중하려 애쓰고 있다. 하지만 존중 속에도 간절함은 숨길 수 없다. 언제까지라도 기다릴게. 이 짧은 문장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팬들이 보내는 약속이자 맹세였다. 그 약속은 댓글 속에서, 편지 속에서, 그리고 무대 뒤편에서 조용히 그녀에게 닿고 있었다. 김태연이 이렇게까지 사랑받는 이유는 결코 노래 실력 하나 때문만이 아니었다. 그녀의 무대에는 늘 진심이 깃들어 있었다. 가사 한 줄에 마음을 실어 부를 때 살짝 붉어지는 눈시울. 공연이 끝난 뒤에도 팬 한 명 한 명과 눈을 맞추며 고개 숙여 인사하는 태도. 화려한 조명 뒤에서도 결코 잃지 않는 겸손함. 그것이 바로 김태연을 단순한 가수가 아닌 마음의 안식처로 만들었다. 그녀의 존재 자체가 팬들에게 위로였고 희망이었다. 힘든 하루를 마치고도 김태연의 노래 한 곡이면 다시 버틸 힘이 생겼고 그녀의 웃음 하나에 무너진 마음이 다시 일어설 수 있었다. 그래서 팬들은 김태연을 잃는다는 생각만으로도 가슴이 시리게 아픈 것이다. 이번 스타랭킹 2위라는 성취는 김태연의 인생에서 분명 눈부신 이정표다. 하지만 그 화려한 기록 뒤에는 그녀만이 알고 있는 깊고 진지한 고민이 자리하고 있다. 무대 위에서의 빛과 그림자를 모두 경험한 그녀이기에 선택은 결코 가볍지 않을 것이다. 팬들은 간절히 바란다. 이것이 영원한 작별이 아닌 잠시 숨을 고르는 짧은 휴식이기를. 언젠가 더 깊어진 목소리와 더욱 단단해진 마음으로 돌아와 다시 한번 눈부신 조명을 받으며 무대를 빛냈기를. 그리고 그날 팬들은 다시 울 것이다. 이번엔 이별의 눈물이 아닌 재회의 눈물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에 좋아요, 공유, 구독을 눌러 다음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종흰바이스, 중요 참고. 영상의 내용은 여러 출처에서 수집되었으며 참고용입니다. 저희는 항상 정보의 정확성을 확인하기 위해 노력하지만 의도치 않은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의도적으로 허위 정보를 유포하지 않으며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 및 잘못된 정보 정책을 준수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부정확한 내용을 발견하시면 댓글을 남기시거나 저희에게 연락해 주시면 신속하게 수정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